안녕하십니까. 샤이농티비 샤이농입니다. 오늘 진짜 오랜만에 등산 나왔거든요. 지금은 오후 한 시 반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여기는 대전 보문산이라는 정상이 시루봉이라는 데를 지금 가고 있고요. 지금 등산길 보니까 공사하고 있네요. 이렇게. 이걸 어떻게 산에다 옮길까 했는데, 아, 진짜 인력으로 이걸 옮겼네요. 인력으로. 대단합니다. 하, 그럼 정상 시루봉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요즘 헬스한다고 맨날 헬스장만 다니고 이렇게 등산 오는 거는 몇 달 만인 것 같습니다. 아, 좋네요. 날씨는 그렇게 춥진 않아요. 바람이 좀 덜 불어서. 아, 패딩 껴입고 왔으면 쪄 죽을 뻔했네요. 지금 등에 땀이 좀 쫙쫙 나고 있습니다. 근데 미세먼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하늘 보면은 좀 뿌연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아, 오르막길입니다. 오르막길. 아휴, 옛날에는, 옛날에 날라다녔는데 사십 대 중반이 다 되어가니까 힘들긴 하네요.
아, 이제 헬스 시작한 지 올 일월부터 시작했으니까 한 십 개월? 십일 개월 접어드는데 살은 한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빠진 것 같고 근력이 정말 안 늘어나네요. 열심히 한다고 하고 있는데 진짜 이십 대 예전 같은 경우는 열정이 엄청나서 막 오버페이스도 하고 끄떡 없었는데 요즘에는 조금만 오버페이스 하면 아, 아, 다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웬만하면 안 다치게 운동하자 목표로 천천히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한 번만 하고 그만둘 게 아니라서 꾸준히 한번 해보려고 안 다치려고 최대한 노력하는 중입니다. 재밌더라고요. 스트레스도 좀 풀릴 것 같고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받을 때는 운동이 최고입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뛰거나 걷거나 하면은 엔돌핀도 팍팍 나오고. 오르막길, 어, 경사가 한 사십오 도는 되는 것 같은데요. 가보겠습니다. 이게 헬스 체력하고 등산 체력하고 틀린 것 같아요. 매일 헬스 한다고 해서 체력이 좋아지는 건 아닌 것 같아. 하체 운동을 해야 되는데 진짜 헬스 할 때마다 느끼는데 하체 운동 더럽게 하기 싫어. 하, 하체가 제일 중요하다는데 중년 남자들한테. 근데 하체 운동 정말 하기 싫어. 아, 그렇다고 또 상체만 열심히 한다고 또 좋아지는 것도 아니야. 저질 몸매라.
건강을 위해서 꾸준히 하긴 하는데 남들이 일 년 했다 그러면 몸이 엄청 좋아진 줄 알아. 물 한 잔 먹겠습니다. 아, 아 힘들어. 다 왔다, 다 왔다. 아, 죽겠다. 죽음의 마의 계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 땀나니까 개운합니다, 개운해. 역시 땀 흘려야 돼. 뒤에서 막 땀 엄청나. 빤스까지 젖으려고 그래. 내렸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
일로 갈까, 일로 갈까? 일로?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가서 만나니까 맨날 갔던 길로 가면 지루하잖아요. 안 가본 데라도 좀 가봐야 돼. 맨날 갔던 길로만 가면 재미가 없어. 아, 아 너무 오디오에 숨 할딱거리는 것만 잡혀가지고 아, 좀 그렇네. 근데 어쩔 수 없어. 힘들어 죽겠으니까. 산에 또 등산하면서 땀 좀 빼고 내려가서 보리밥이나 전에 막걸리 한 잔 먹으면 또 그 맛이 또 최고죠. 오, 되게 위험하네. 길이 되게 좁네요. 여기 정상 가는 길이 맞겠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내려가는 느낌? 추워서 땀은 그렇게 많이 안 나요. 조금 나, 조금. 아, 그 정상이 아니었구나. 아주 멀었습니다, 정상. 길이, 길이 이상한데? 위로 올라가 볼까? 아, 아, 진짜 이뻐요, 하늘.
근데 제가 산을 좋아하긴 하는데 역시 산은 가을하고 겨울에 제일 멋진 것 같아요. 물론 뭐 봄하고 여름도 멋있긴 한데 특히 눈 왔을 때 겨울 산에 가면 진짜 재밌죠. 이제 평지입니다, 평지. 보문산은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니에요. 해발 사백오십 정도? 네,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니고 어렸을 때 정말 많이 왔던 산이죠. 어렸을 때 아버지랑도 많이 오고 거의 다 왔네요, 이제. 저 보이시나요? 저기 시루봉 정자? 저게 정상 시루봉입니다. 밑에서 걸은 지 사십오 분 만에 왔어요. 되게 얕죠? 금방이면 금방. 그래서 여기 너무 짧아가지고 보문산 둘레길이라고 있어요. 전체 산 둘레를 걸으면 한 십사 킬로미터? 한 세 시간 반 정도? 한 두 달, 두 달이 뭐야? 진짜 언제 온지도 모르겠는데 오랜만에 오네. 아무튼 정상 도착 삼 분 전. 그래서 걸어왔어. 이렇게 뛰어보시죠. 나무 계단 타고 걸어왔어요. 드디어 정상 도착. 정상 도착. 풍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착. 시루봉 전망대.
만나지 말고 자기가 만나지 말고. 월요일날 아니면 자기 시간이 없대.
여기는, 여기는 헬기장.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정상 찍고 옆으로 왔던 길 말고 옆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쌌어요. 물만 갖고 왔어요. 진짜 물만. 뭐 뒷동산 오는데 뭘 바리바리 싸와. 뭐 히말라야 하나 가야 뭐 라면 하나 정도 싸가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어? 우리나라 특징 있잖아. 뒷산 가는데도 거의 뭐 히말라야 가는 복장이야. 등산복 겁나 비싸. 여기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깜짝 놀란다잖아요. 다 무슨 뭐 복장만 보면은 산이 막 뭐 몇천 미터 되는 줄 알았대. 근데 또 산에 가서 라면 끓여 먹으면 또 지기지 또 그 맛이.
오늘 가서 걷다가 또 내려가면 되겠지?
제가 정상 찍은 데가 시루봉, 저희 오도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옆에 산 이름이 바로 오도산인데 예전에 가봤는데 지금 가려면 꽤 오래 걸릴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우선 가는 데까지 가보고 힘들면 턴해서 차 있는 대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뭐 낙엽도 다 떨어졌어요. 보시다시피 겨울이야. 겨울이야, 겨울. 간간히 사람 한두 명씩 지나가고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그래서 와, 여기 또 무슨 공사를 하는 것 같은데요? 무슨 공사일까? 어, 뭐 기둥 같은 게 세워지는 것 같은데, 여기가 이사동 전망대라는 곳인데, 오, 야, 여기 전망대 괜찮았는데 그냥 이상한 전봇대 같은 게 생기네. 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금 보이는 쪽 무슨 동, 무슨 산 명칭이 여기 다 써 있습니다. 대전을 대표하는 식장산이 저 끝에 보여요. 여기 써있죠? 내려가야겠다.
항상 내리막길은 조심 조심. 어. 아, 여기 전망대 전봇대 같은 거 가운데 그냥 팍 생기면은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는 사람이 잘 안 와요. 그렇게 유명하지가 않아. 어, 내리막길이 이 낙엽이 쌓여가지고 되게 미끄러워. 아, 아까 가다가 넘어질 뻔했습니다. 아, 의자 두 개. 그러나 나는 그냥 간다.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동네 뒷산이라. 제가 사는 동네 바로 뒤는 아닌데 그냥 산이 좀만 해서 그냥 뒷산이에요, 뒷산. 오, 낙엽 때문에 엄청 미끄러워. 조심해야 돼. 겨울에 다치면은 답 없어, 답 없어. 아, 형님들 물 한 잔 먹겠습니다. 아, 생명수. 아, 아, 아. 아니, 길이 안 나와. 아니, 아니, 길이 없어, 길이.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내려와가지고. 아니, 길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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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헷갈렸네, 여기서. 일로 가냐, 일로 가냐. 일로 가는 거네. 에이, 오랜만에 오니까 길도 잃어버려, 뒷동산에서. 예전에 충북인가? 충남인가? 서대산이라는 데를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아마 겨울이었을 거예요. 그때 친구놈하고 같이 갔는데, 아, 길 잃어버려가지고 진짜, 아, 산에서 이렇게 죽는구나 처음 느껴봤어, 살면서. 분명히 정상까지 잘 갔는데 정상에서 이렇게 고개 넘어서 갔는데 길이 갑자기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다시 돌아가자. 친구랑 이제 얘기하는데 이제 친구도 전화 그냥 이제 뭣도 모르고, 야, 그냥 내려가면 길이 있어. 그냥 내려가고 막 길 아닌 대로 그냥 막 내려갔는데 낭떠러지에다가 막 진짜 거의 경사 한 팔십 퍼센트? 거기 진짜 기어서 올라갔어, 기어서. 그래요. 어떻게든 내려가기만 하면 되는데 겨울이라 이제 해가 다섯 시 좀 넘으니까 막 해가 지기 질 것 같은 거야. 우리 그냥 막 어떻게든 길 없는 대로 계속 내려가다가 도저히 이제 못 내려갈 것 같으니까 이거 뭐 일일구에 신고를 하는 둥 마는 둥 했는데 갑자기 이제 한 삼십 미터 전방에 나무에 산악회에서 이제 길 잃어버리지 말라고 이제 나무에 묶어 놓잖아요. 빨간 띠 같은 거, 뭐 노란 띠나. 그게 갑자기 눈에 보이는 거야. 살았다 하고 그냥 막 냅다 달려가가지고 그 띠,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길을 찾은 거지. 아, 간신히 내려오긴 했는데 진짜 거의 뭐 한 해지기 직전에 내려왔어. 해지기 직전에. 그래서 내려와서 보니까 우리가 출발한 데 완전히 그냥 반대로 내려온 거야. 반대로. 차 있는 데까지 또 한 시간 넘게 막 두 시간, 한 시간 반을 걸어가서 차 타고 온 기억이 있네요. 진짜 산은 겸손해야 돼, 자연 앞에서. 아, 진짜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삐죽삐죽 습니다. 항상 조심해야 돼, 항상. 겸손하게 타야 돼. 산은.
아, 이제 산은 다 탔네요. 이제 내려왔습니다. 내려온 건 아닌데 이제 보문 둘레길이 나오네. 이제 여기는 임도길, 임도길. 자전거도 많이 타요, 여기서. 엠티비. 저도 자전거 여기서 많이 탔는데, 저는 이제 트레킹, 대전에서 트레킹 하고 싶으면 여기 자주 옵니다. 괜찮아요. 사람도 없고 조용하고 거진 한 십 킬로미터 넘게 걸을 수 있으니까 운동도 되고. 자, 이제 진짜 산 타는 거는 여기까지. 아, 이제 임도나 걸어야 되겠네요. 지금 임도길 걷고 있습니다. 임도길. 완전히 내려가려면 임도길 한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정도 걸어가야 돼요. 그럼 마지막으로 임도길 천천히 걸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임도길 다 내려왔습니다. 아까 산에서 내려와가지고 한, 한 시간 정도 걸어서 온 것 같아요. 아, 오늘 등산 총 두 시간 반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오늘도 저희 샤이노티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바이.